네 자연수 x, y, z, w는 네 자연수야. 그럼 모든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라 라고 했는데 벌써 가에서 방정식의 형태가 주어졌네. 그치? 자, 이 방정식의 형태가 주어졌기 때문에 얘는 중복 조합일 거다 라고 우선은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나조건에 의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나오겠지? 자, 두 개는 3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1이고 두 개는 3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2다. 그러면 첫 번째 X, Y, Z, W 중 4개의 수 중 두 수를 뽑으면 얘를 뭐라고 하고 3으로 나눴을 때 3으로 나누면 1이 남는 수. 그럼 자동스럽게 4수 중 두 수를 뽑으면 나머지 두 수는 3으로 나누면 얼마 남는 수? 2가 남는 수. 이런 식이 되겠지. 그래서 우선 4수 중 첫 번째는 뭐야? 4수 중 3으로 나누면 1이 남는 수를 뽑는 경우의 수. 그래서 4C2, 4 곱하기 3을 2 곱하기 1로 나눠주니까 총 몇 개? 6가지가 있는 거고요. 자, 두 번째, 이 4수 중 만약에 x와 y가 3으로 나누면 1이 남는 수라고 하면 3a 플러스 1과 b는 3b 플러스 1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지. 자, 3a 플러스 1, 3b 플러스 1 이렇게 잡아버리면 a에 들어갈 때, 자, 모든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1인 수는 1부터 시작하는 거야. 뭐 1, 4, 3씩 증가해서 7, 10 이런 수로 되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버리면 a가 0보다 크거나 같은 수를 집어넣어야지 모든 3으로 나눠서 1이 남는 수들이 나오는 거야. 여기서 b도 0보다 크거나 같은 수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지. 자, 그러면 y하고 z는 자동스럽게 3으로 나눴을 때 얼마가 남는 수? 2가 남는 수. 이런 식으로 3a라고 잡으면 안 되지? 3c 더하기 3d 더하기 2의 형태가 되겠지. 자, 이렇게 잡아놔야 우리는 C하고 D에다가 집어넣을 수 있는 값들도 0보다 크거나 같은 음이 아닌 정수들을 집어넣어야겠다라는 거지요. 자, 그러면 결국 x 더하기 y 더하기 z 더하기 w는 3a 플러스 1, 3b 플러스 1, 3c 더하기 2, 3d 더하기 2의 형태가 되겠고요.
이 결과가 얼마다? 12의 형태가 되겠다라는 거죠. 3으로 묶으면 A, B, C, D 4, 5, 6 빼주니까 6. 결과적으로 A, B, C, D는 2의 형태가 될 거고요. 얘네들이 전부 0 이상의 수기 때문에 얘는 중복조합으로 바로 쓸 수 있다라는 거지. 그래서 4H2. 자, 4H2는 6C2와 같다. 6 곱하기 5를 2 곱하기 1로 나눠주는 얼마야? 15. 그래서 처음에 4C2 곱하기 4H2 그러면은 6 곱하기 15. 그래서 몇 개? 90개 이렇게 된다라는 거지. 순서쌍이.